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이 시간은 배우 류수영 그리고 박하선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류수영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올해 사십삼 세고요. 사주는 기미년 임신월 을해일 병자시에 해당합니다. 이 사주는 수가 아주 태왕합니다. 어, 수의 장생지에 태어나고 수의 건록지에 태어나고 수의 제왕지 시에 태어나서 어, 임수가 토간함으로 해서 아주 수가 태왕합니다. 수가 태왕하면은 화가 용신이 됩니다. 사주의 병화가 을목의 생을 받고 미토의 뿌리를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가 이 사주의 용신이 되고 화를 생해주는 목과 화가 생하는 토는 이 사주의 용으로 희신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이 사주에서 화를 극하는 수와 수를 도와주는 금은 이 사주의 기신으로 불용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이 사주의 일주를 보면은 을해일주입니다. 을해일주는 동주사를 하고 있고요. 이 해중에는 무, 갑, 임이 들어 있습니다. 임수가 살행하여 수생목함으로 해서 인성이 강함으로 아주 점잖은 신사 같은 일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을해일주 혹은 임수를 만나면은 출수부용이라 하여 연꽃이 피는 형상으로 보통 벼락출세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을해일주나 을이임을 만나는 이런 구조는 배우들이 많습니다. 일지의 해중에 무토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실리적이고 현실적입니다. 또한 동주사이기 때문에 상당히 철학적이고 사색적인 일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주에서 재성은 기미가 해당됩니다. 연주에 있기 때문에 인연이 짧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해미 합으로 당겨오기 때문에 인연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합으로 결박되어 있기 때문에 이 또한 인연이 쉽지 않습니다. 다만 이 합을 풀어주는 운에 결혼이 가능한 것입니다. 특히 해와 미는 같은 운동성이기 때문에 같은 일을 하는 사람끼리 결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주에서 기미토는 화토로서 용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조부대에는 잘 살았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처성은 길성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처궁에 해당되는 해수는 기신이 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해미합으로 인해서 흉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사주에서 화를 극하는 수는 기신이기 때문에 월주는 금생수하여 월주 자체가 기신이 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부모대에 어려움이 많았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부모의 덕이 없고 부모의 인연이 길지 못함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또한 부모 형제궁에 해당하기 때문에 형제의 덕도 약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사주에 상관이 용신이기 때문에 예술, 예능, 배우 같은데 어울리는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운로를 보면은 신미, 경오, 기사, 무진, 정묘 이렇게 화에서 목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즉 목화 용의 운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운이 아주 좋은 사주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삼십구 대운 무진대운에 임하고 있습니다. 진토는 토생금하여 금극목을 하기 때문에 기륭이 상반하는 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진대운은 특히 진운에는 배우 활동이 침체되기 때문에 본인의 자기 개발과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다음 대운에 폭발적인 인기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원국에서 늦게 결혼하게 됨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해미 결박을 해제하는 기사대운에 임하면 사해충으로 해미 결박을 해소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합을 풀어주기 때문에 결혼이 가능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기사대운 삼십팔 세 병신년에 결혼을 하였던 것입니다. 삼십팔 세에는 재를 생하는 병화와 관성이 임하기 때문에 연애를 통한 결혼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때 결혼한 배우자는 바로 박하선 씨입니다. 그럼 박하선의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올해 삼십오 세고요. 사주는 정묘년 경술월 갑진일 임신시에 해당합니다. 이 사주 갑목은 극설을 많이 당합니다. 경금에 극을 당하고 토에 설을 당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는 목이 용신이 됩니다. 목을 생해주는 수와 목이 생하는 화는 이 사주의 용으로 작용합니다. 그러나 목을 극하는 금과 금을 생해주는 토는 이 사주의 기신으로 불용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연주를 보면은 목, 목화, 목화는 용의 운이기 때문에 연주는 조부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조부대는 아주 부귀하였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할아버지의 덕이 매우 컸던 것입니다. 그러나 경술 월주는 경금은 용신을 극하기 때문에 아버지에 대해서는 어려움이 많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에는 많은 이사를 하였다고 합니다. 거의 스무 번에 가까운 이사를 하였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사주는 경술월주와 갑진일주가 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가정궁과 내 배우자궁이 충하고 있기 때문에 결혼 생활이 순탄하지 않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묘술합으로 충을 해소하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할아버지의 은공이 부부 생활을 유지해 줄 수 있는 기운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조상덕으로 부부 생활이 유지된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경금은 편관으로서 일지를 극하는 경우에는 대인 기피 심하면은 대인 공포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고 하면은 극복이 가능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대운을 보면은 신해 대운, 임자, 계축, 갑인, 을묘 이렇게 해서 수에서 목으로 흘러갑니다. 다시 말해 이 사주는 아주 운이 좋은 사주입니다. 용의 운으로 흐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임자 대운 을유년에 배우로 데뷔를 하였던 것입니다. 을유년에 을은 임수를 만나면은 출수부용으로 갑자기 연꽃이 피는 것처럼 세인의 주목을 받게 되는 스타가 되는 것입니다.
이 사주 또한 정화 상관이 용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예능, 예술, 배우, 탤런트가 어울리는 사주인 것입니다. 특히 임자대운에는 임수가 인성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때는 문서운이 왕하게 들어오는 운에 해당되므로 아주 상복이 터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수상, 신인상 여러가지 상을 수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원국의 남편의 배는 경금이 됩니다. 이 경금은 역시 묘술합으로 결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박을 풀어주는 계축대운, 축술형으로 형출로 이 사주의 합이 풀어지면서 병신년에 관성이 들어오고 식신이 들어옴으로 해서 결혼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식신은 자식을 의미하고 신금은 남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두 사람의 궁합을 보면 극궁합은 토끼띠와 양띠는 합의됨으로 해서 극궁합은 좋은 궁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속궁합은 보면은 을과 갑은 음양의 합으로 길하나 진과 해는 원진관계에 해당되므로 속궁합이 좋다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속궁합을 도우는 영과 월의 환경을 보면은 묘신, 기문이 작용하고 술미형이 작용하기 때문에 부부관계에 많은 어려움이 생기는 그런 궁합입니다. 따라서 많은 노력을 하지 않으면은 해로하기가 어려운 그런 궁합입니다. 두 사람의 운을 볼 때는 많은 노력을 통하여 좋은 부부관계를 유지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